본 문서는 2023년 당시 땡땡시에 위치하고 있던 아메리칸 버거 클럽이라는 이름의 음식점에서 직원들에게 배부하던 교육 및 손님 응대 매뉴얼로 해당 음식점은 개업 초기 신선한 재료를 사용해 미국 현지 스타일 수제버거를 표방하며 큰 인기를 끌었으나 해당 매장의 음식을 섭취한 방문객이나 근무하던 직원들이 다른 음식물에 대해서는 구토를 동반한 거부 반응을 일으켰으나 해당 매장의 음식에 대해서는 극단적인 폭식 증세를 보였음. 또한 검사 결과 정체를 알 수 없는 약물 중독 증세와 함께 일부 인원에 한해선 극심한 허기, 인간, 특히 4에서 7세 아동에 대한 매우 심각한 수준의 공격성을 보였음. 이후 음식을 섭취한 방문객 중 일부가 근처 검열을 급습, 아동 땡땡명을 검열 하는 사태가 벌어진 뒤 해당 매장 식약처와 경찰이 불시 검문 및 동시 수색을 진행했으나 별다른 이상사항을 발견하지 못했음. 해당 매장 업주 한모씨, 유모씨는 미국 유학 도중 만나 요식업 사업을 위해 의기투합 후 귀국한 것으로 추정. 두 여성 모두 비슷한 나이대와 미국 유학을 포함한 유년 시절을 러시아에서 보내는 등 비슷한 성장 배경 등 여러 가지에서 동질감을 느꼈을 것으로 추정. 같이 동거하며 휴일에 근처 보육원이나 고아원에서 봉사활동을 가는 등 두 사람의 사이가 매우 각별했다는 주변 사람들의 증언을 확보할 수 있었다. 현재 매장은 상기한 대로 사건 발생 이후 폐쇄 상태이고 업주인 두 여성 모두 잠적 상태. 본 문서는 폐쇄된 업장을 수색하는 도중 쓰레기통에서 발견된 미처 다 태우지 못한 책자에 수록되어 있었음.
Super ABC, Delicious ABC, 아메리칸 버거 클럽.
항상 웃으며 행복하게 맛있는 음식과 훌륭한 서비스를 제공합시다. 사장 바야 한땡땡 and 바가 유땡땡.
1. 매장의 개점 시간은 오전 10시, 폐점 시간은 오후 11시입니다. 직원분들은 8시까지 출근하셔서 매장의 청소와 재료 준비를 도와주세요. 2. 매장의 메인 메뉴는 치즈버거, 더블 치즈버거, 칠리버거, 뉴올리언스 치킨 샌드위치, 트리플 치즈버거, 차일드 치즈버거 총 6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버거는 4,000원을 추가하면 세트로 업그레이드 가능합니다. 매장의 사이드 메뉴는 onion ring, chicken wing, 칠리 치즈 프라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상 모든 메뉴의 조리 매뉴얼을 완벽히 숙지하고 고객께 항상 균일하고 올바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힘써주세요. 3. 매장의 패티는 3종류입니다. 패티는 전량 모두 수제로 제작되며 전날 영업시간 종료 이후 모두 골프공 형태로 제조된 상태로 냉장고에서 적정한 온도에 맞춰 숙성되고 있습니다.
패티 A는 치즈버거, 더블 치즈버거, 칠리버거, 트리플 치즈버거에 쓰이는 소고기 패티입니다. 그리들을 뜨겁게 달구어 올린 이후 가볍게 짓눌러 뭉개주세요. 이는 스매시라는 조리법으로 러프하게 갈린 고기를 납작하게 눌러 씹는 맛을 최대한 살리는 조리법입니다. 패티 B는 뉴 올리언스 치킨 샌드위치에 쓰이는 치킨 패티입니다. 해당 닭은 염지 과정이 모두 마친 상태입니다. 냉장고에서 꺼내 튀김옷을 입힌 후 튀김기가 175도까지 상승했을 때 튀겨주세요. 패티 C는 차일드 치즈버거에 쓰이는 시크릿 패티입니다. 해당 패티는 매우 섬세하고 몇 개 만들 수 없는 특제 패티로서 주문이 들어왔을 때 조리를 매우 세심하게 해야 합니다. 해당 패티에 쓰인 재료는 구하기도 힘들 뿐더러 조리 난이도 또한 굉장히 높으며 잘못 조리할 경우 누린내가 굉장히 심할 수 있습니다. 4. 매장에 쓰이는 칠리는 매일 특별한 비법으로 만들고 있는 특제입니다. 항상 부족하지 않도록 충분한 양을 제조하고 있으니 혹시 부족할 경우 손님에게 양해를 구하고 칠리 관련 메뉴는 현재 판매가 불가함을 안내해주세요. 5. 매장에 쓰이는 양파는 부족하지 않도록 브레이크 타임마다 미리미리 얇게 슬라이스 해주세요. 매장의 피클과 할라피뇨 또한 pickling spice와 그 배합부터 완성품까지 직접 만드는 수제품입니다. 부족하지 않도록 미리미리 매장 뒤편 창고에 있는 냉장고에서 꺼내 보충해주세요. 6. 매주 월요일 오후 9시 붉은 후드티를 뒤집어 쓴 여자가 방문할 것입니다. 여자는 마스크를 쓰고 시선을 잘 마주치지 않으며 말수가 매우 적어 주문조차도 제대로 하지 않지만 여자는 앉은 자리에서 차일드 치즈버거 5개 정도는 눈 깜짝할 사이에 먹어치울 정도로 폭식가며 대식가입니다. 여자가 배부르다고 말할 때까지 버거를 계속 구워주세요. 팁을 몇 개 드리자면 여자는 꽤나 씀씀이가 후해서 당신에게 팁을 지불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여자는 버거 패티가 너무 바싹 익은 것보단 살짝 육즙이 살아있는 것을 좋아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점입니다. 여자가 식사하는 모습은 굳이 바라보지 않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 보기 좋은 풍경이 아닐 뿐더러 그게 보여지는 걸 좋아할 리가 없거든요. 7. 매주 금요일 오후 1시에 검은 코트를 입은 큰 키의 남자가 방문할 것입니다. 차일드 치즈버거의 패티를 2장 더, 치즈를 2장 더 넣어주세요. 남자는 풍부하고 진한 맛을 좋아합니다. 사이드로는 칠리 치즈 프라이를 주문할 텐데 역시 여기에도 치즈를 추가해주세요. 남자는 카드나 현금 대신 금화나 장신구 같은 류로 음식값을 지불하려 할 텐데 괜찮습니다. 받아주세요. 버거값보다 넘쳤으면 넘쳤지 모자라진 않을 것입니다.
8. 매주 수요일 아침은 패티 재료가 납품되는 날입니다. 단골 정육마트에서 소고기와 닭고기를 납품하는 날이니 매주 수요일 오전 근무자는 출근하자마자 매장 앞에 놓여있는 고기들을 냉장고로 옮겨주세요. 9. 점심 식사는 매장의 음식을 조리 후 취식해도 좋고 아니면 다른 매장의 음식을 사와서 취식해도 괜찮습니다. 본 매장에선 직원들의 식사에 특별한 제한을 두고 있지는 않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시고 성실한 근무 부탁드립니다. 10. 업주가 부재 중일 때 땡땡보육원, 땡땡고아원에서 매장에 전화가 왔다면 업주가 부재 중임을 꼭 전해주세요. 그 후 업주에게 전화 왔다는 사실을 전달 혹은 메모를 꼭 남겨주세요. 이 이후로 불타고 그을려 훼손되어 있어 기록이 불가능하다. 매장 홈페이지나 유땡땡 한땡땡의 SNS 모두 폐쇄되어버린 상태였으나 포털사이트 리뷰 시스템을 백업, 폐쇄되었으나 업장에 대해 서술한 블로그를 찾을 수 있었다. 블로그는 일상 및 취미를 주로 포스팅하던 블로그였으나 업장의 버거를 취식 이후 모든 포스팅이 해당 업장의 버거에 대해서 서술하기 시작함.
집 앞에 수제버거집이 생겼다. 특이하게도 여성분들 두 분이서 운영하는 곳이다. 힙한 인테리어에 깔끔한 내부. 그리고 미국 현지 스타일이라서 기대된다. 주문을 한 메뉴는 더블 치즈버거. 세트로 업그레이드하고 어니언 링을 시켰다. 너무 맛있었다. 기대 이상의 맛이었다. 육즙 가득한 패티와 녹진한 치즈, 그리고 어니언 링과 그 찍어먹는 치폴레 딥까지 완벽한 수제버거였다. 가격이 저렴하진 않았지만 이 정도면 너무너무 만족스럽다. 며칠 전에 먹었던 버거를 또 먹으러 왔다. 사장님이 얼굴 기억해주시고 세트를 서비스로 업그레이드 해주셨다. 여사장님들 두 분이서 운영하시는 버거집이라는 게 다시 생각해봐도 특이하긴 하지만 이 맛이 너무 각별한 것 같다. 벌써 또 먹고 싶다. 특히 오늘은 칠리를 조금 맛보여주시면서 칠리 치즈 프라이를 추천해주셨는데 아직까지도 입안에 칠리의 맛이 남아있는 것 같다. 너무나도 녹진한 칠리와 고기의 맛이 머릿속까지 울려놓는 기분이다. 너무 먹고 싶어서 회사 점심시간에 여기까지 왔다. 물론 먹고서 돌아가느라 혼났지만 오늘은 정신없이 칠리 치즈 프라이를 먹었다. 배가 터질 정도로 먹었다. 평소에 감자튀김 잘 먹지도 않는데 먹을 땐 아무 생각도 들지 않고 그냥 감자튀김과 칠리를 마구 쑤셔 넣었다. 칠리에 들어있는 고기가 좀 새로운 것 같다. 돼지고기도 아니고 소고기도 아닌 것 같고 양고기인가? 여쭤봤는데 대답을 안 해주심.
진짜 미칠 것 같다. 차일드 치즈버거, 이게 신의 한 수였다. 사장님이 스페셜 메뉴라고 주신 건데 진짜 돌아버릴 정도의 맛이다. 살면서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한 패티 맛에 혀가 녹아버릴 지경이다. 아, 또 먹고 싶다. 진짜 또 먹고 싶다. 먹고 싶다 진짜. 언제 갈까? 언제 갈까? 지금 갈까? 아, 또 배고파졌어. 정말 너무 배가 고프다. 우울한 기분이다. 우울한 일뿐이다. 회사에선 업무에 집중을 못한다고 혼이 났고 회사 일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점점 집중을 못해가고 있다. 잘 까먹고 집중도 잘 못하는 것 같고 더군다나 살은 더욱더 쪄가고 있다. 그럴 때마다 이곳의 버거는 나를 위로해주는 황홀감에 빠뜨리게 해준다. 너무나도 기뻐. 정말 칠리 치즈 프라이를 시켰다. 아, 물론 차일드 치즈버거도. 푹 끓인 칠리와 녹진한 치즈에 비벼 눅눅해진 감자튀김을 포크에 찍어 입에 우겨 넣었을 때의 그 충실감과 잘 구운 패티와 그 열로 인해 살짝 녹은 치즈가 빵과 함께 곁들여지며 주는 그 행복감이 너무나도 사랑스럽고 소중해지고 있다. 문제는 사장님들이 개인 사정으로 잠시 문을 닫으신다는 것. 한 달 정도 미국으로 잠깐 여행을 다녀오신다는데 벌써부터 너무 불안하다. 칠리 치즈 프라이, 칠리 치즈 프라이, 칠리 치즈 프라이, 칠리 치즈 프라이, 칠리 치즈, 칠리 치즈, 칠리 치즈버거, 칠리 치즈 프라이, 칠리 치즈 프라이, 차일드 치즈버거, 차일드 치즈버거, 차일드 치즈버거, 차일드 치즈버거, 차일드 치즈버거. 아무것도 먹지 못했다. 베란다에서 담배를 피고 있는데 근처 어린이집에서 꼭 버거집의 칠리 치즈 프라이 냄새가 난다.
해당 블로그 이후로 포스팅 없음. 해당 블로그 주인 임모씨 상기 서술된 검열 사건으로 인해 교도소 수감 중으로 확인. 신문을 통해 해당 문서 보강을 하려 했으나 면담 결과 임모씨 제대로 된 의사소통이 불가능한 상황으로 확인되었음. 추적 결과 한땡땡, 유땡땡 모두 국내를 떠나 해외에서 잠적한 것으로 확인. 문서 종료. 알림. 종료된 괴의임에도 본 문서에 검열된 내용을 수정 및 편집하려는 행동이 있다는 것을 보고받아 미리 공고함. 본 문서에 검열되기 전의 내용에 대해 직원들끼리 공유하며 구전되는 것까지 제지할 생각은 없으나 검열되어 있는 문서를 상부의 허가 없이 독단적으로 수정 및 편집하려는 행위는 명령 불복종 및 기록물에 대한 반달리즘으로 간주할 것이며 사안에 따라 기억 소거 징계를 받을 수 있음을 알림. 또한 직원들끼리 구전되는 내용, 외부로 발설 및 기록 후 유출하려는 행위 또한 비밀 유지 규약에 위반되는 행위이며 해당 사안 또한 기억 소거 징계를 받을 수 있음을 알림. 또한 이런 비밀 유지의 규약을 위반하려는 행위나 반달리즘이 거듭되면 거듭될수록 상부에선 직원들에게 괴이에 대한 정보를 더더욱 제한하고 검열할 수밖에 없음을 알림. 본부이사 최땡땡.
알림.
임 땡땡 사원, 구 땡땡 사원, 연 땡땡 대리. 이상 세 직원은 계속되는 공고에도 끊임없는 검열에 대한 반달리즘을 시도하며 문서를 수정하려는 행동도 모자라 해당 문서를 외부 언론에까지 제보하려 한 것으로 추정. 본부 회의 결과 3명 전원 기억 소고 결정함. 본부이사 최땡땡. 오늘의 이야기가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